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삼각대를 샀습니다. 이거 한번 같이 뜯어봐요. 짜잔! 오늘 언박싱은 바라보고 스톡홀름 수직 촬영 거치대. 어, 근데 되게 무겁네. 오, 되게 무거워. 그래, 무거워야 안 쓰러지지. 어떻게 하는 걸까요? 잠깐만, 제가 조립을 어떻게 하는지 쿠팡에 한번 찾아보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수직 거치대를 샀는데 이게 이렇게 보이는 게 맞을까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그림자가 너무 져요. 다이소에서 사서 사용하던 이 아이는 이제 보내주겠습니다. 왜 이렇게 더럽니? 셀프 네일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쪽이랑 똑같이 이번에 엄청 심플하게 할 거예요. 이쪽 부, 아 이쪽 한번 해볼게요. 너무 어둡게 나오는 거 아니야, 근데? 나 왜 말을 안 해, 근데? 점심을 먹기 전에 시간이 좀 남아서 다이소에 갔다 왔습니다. 풀테이프 샀고요. 아, 재료상도 들렸어. 이 로즈 골드 클립이 필요해서 이 클립 핀 세트를 샀어요. 하지만 막상 요 클립도 있으면 잘 쓰지 않을까. 핀 클립 세트네? <laughs> 요거, 요걸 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집에 가져갈 거. 짠.
하트 모양 자석 요거 하는 게 유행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지금 연습 중인데 이걸 사서 연습을 했어요. 골드 클립. 이거 로즈 골드 색깔이 잘 된다고 하는 줄 알고 로즈 골드가 없길래 골드를 샀는데 이게 삼십삼 밀리미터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된대. 삼십삼 밀리미터면 손으로 다루기가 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힘으로 그냥, 그냥 나 손가락 조금 아프지 뭐 하고 이렇게 우겨가지고 <laughs> 열심히 만들었어요. 이걸 했는데 이게 더 잘 된다고 해서 이걸로 한번 해보려고요. 이거 샀고, 그리고 재료상도 그냥 간단하게 진짜 별거 아닌데 팁! 연장할 때 쓰는 팁 샀고요. 저번에 산 거가 여기 안에 내용물이 조금 달라져 있더라고요. 리뉴얼된 버전인 것 같았는데 근데 여기 갔더니 구 버전이 있길래 이걸 다시 샀고요. 저는 이 구 버전을 더 선호해요. 아트 만들 때 쓰는 요 쇼도발 팁. 이 너무 영롱한 이 자개빛이 가득한 이런 나비가 있는 거예요. 이걸로 아트가 갑자기 만들고 싶어져서 요 아이를 하나 샀고, 그리고 이거 와이어 리본 같죠? 와이어 리본 같아 보이는 이 검정색 와이어 리본 제가 가게에서 꼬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요것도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끝! 요 마스크 철사로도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만들어서 해보고 여러 가지 버전으로 한번 해보려고요. 이렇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벗겨야 되는 건가? 이거를 벗겨야 잘 될 것 같아요. 다시 풀시다. 한번 해봅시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새로운 그 컬러를 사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여드리기보단 같이 언박싱? 짠! 너무 예쁘죠, 패키지? 저도 아직 안 풀어봤어요. 너무 예뻐. 요렇게, 요거는 차트판이고요. 펼쳐져 있었는데 제가 요렇게 접었습니다. 요렇게.
총 열두 가지 컬러로 이루어져 있고, 이건 젠틀핑크에서 출시된 지 정말 며칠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이고요. 저는 이 차 구매 때 구매를 했는데 지금 이 차 구매 물량이 모두 품절돼가지고 삼 차가 예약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삼 차가 예약 중인데 삼 차는 한 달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이 차에 구매를 해서 다행이에요. 일단 같이 풀어봅시다. 어, 이거 너무 아까워서 어떻게 풀어? 그래도 풀어야지 뭐 어떡해. 짜잔. 요거는 자석젤이고요. 하, 나 이런 거 정말 못해. 이런 거 뭐 이렇게 꺼내, 이거 손톱이 길면 할 수 없는 것이야. 잠깐만요. 이럴 때는 핀셋을 사용해야 합니다. 핀셋을 사용해서 여기 열어줄게요. 이런 거 미치겠어. 지금 촬영, 이게 샘플 만들고 나서 촬영을 또 해야 돼서 패키지가 최대한 손상이 가면 안 돼요. 짜잔! 요렇게. 음, 아주 예뻐요. 요거는 요 막대 자석이랑 같이, 요거는 한정 수량 증정하는 요 진주. 여러 가지 빛이 있는 진주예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한, 원래 같이 들어있는 자석이고, 요거는 한정 수량으로 증정하시는 진주입니다. 어쨌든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컬러는 제가 이제 샘플 만들면서 다 만들고 나서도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게 있었고, 그리고 제가 답변을 안 드린 댓글이 있더라고요. 댓글에 거의 엔간하면 답변 다 드리고 있는데 깜빡한 게 있었어요. 제가 요거 한 한 달 전쯤에 영상 올린 거에 요 다이아미 컬렉션 두 개 구매한 거를 올렸었는데, 요거 샘플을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외국인 구독자분들이 계셔가지고 샘플을 그때 샘플을 제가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요렇게 보여드리고, 저는 요, 요거 젠틀핑크 요 샘플을 만들러 가볼게요. 안녕! 짠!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언박싱에서 소개해드린 신상, 신상 자석젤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거? 실물이 진짜 영롱하고 엄청 파스텔 톤인데 영상에는 생각보다 되게 짙고 어둡게 나오네요. 하지만 실제로는 엄청 예쁜 컬러입니다. 요렇게 이것도 역시 이렇게 <laughs> 소파에서 포토존을 만들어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었어요. 오늘은 조명 안 쓰고 제가 여기 서브폰에 있는 플래시를 이렇게 켜가지고 이렇게 켜가지고 촬영을 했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조명을 많이 받으면 별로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요렇게. 너무 예쁘죠? 끝! 안녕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삼각대를 <laughs> 꺼내기가 조금 귀찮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겠습니다. 짠! 오는 길에 재료상을 잠시 들렸다 왔어요. 그래가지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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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단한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재료상에 갔는데 이렇게 엄청 귀여운 이 미니 리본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요거 하나밖에 없었어, 재고가. 그래서 일단 요 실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미니 리본 실버가 있긴 한데 걔랑은 좀 다르게 생겼어요. 약간 디테일이 다른 요 아이 일단 하나 샀고요. 그리고 지금 잠시 뒤에 시술에 필요한 요즘 많이 붙이시는 요 실버 꼬리 리본. 저희 매장에 지금 요 꼬리가 짧은 버전인 게 있어가지고 긴 버전이 없어서 요거를 실버 샀고요. 혹시나 골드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요건 하나만 샀어요. 하나만 샀고, 그리고, 그리고 요렇게 수화 요거 삼 밀리미터짜리 정사각 요거 두 봉지 사고, 요거 이거 뭐지? 육 밀리미터짜리, 육 밀리미터 맞나? 어쨌든 이 작은 드롭 요것도 자주 쓰는 건데 지금은 수화를 대량 주문을 해야 되는데 그 전에 배송 오기 전까지 잠시 혹시나 수량이 모자랄까봐 요것도 오는 길에 샀습니다. 끝!